안녕하세요. 철기TV의 철기라고 합니다. 삼촌들. 제가 오늘은요, 춘란, 또 지역마다 용어가 틀리죠. 이쪽 제가 사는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민출이라고도 하래요. 민출이, 민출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이제 춘란이라고 많이들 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 춘란을 찾아서 이게 한 골짜기를 헤매고 있는데요. 이 춘란이 우리 인체에 커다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 이쁩니다. 얘가 이렇게 여기도 하나 있고요. 아, 저 앞에 쪽에, 저 앞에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제가 뭐 무작위하게 뭐 많이 이게 뭐 채취하고 그러고 싶진 않아요. 술 담글 수 있는 양 정도, 그 정도만 채취를 해서 가지고 갈 겁니다. 이 춘란이 우리 인체에 커다란 도움이 되는 약초입니다. 물론 집안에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난 키운다고 이렇게 하면서 키우면 또 굉장히 이쁘지요. 그런데 이 춘란이 여러분들 대상포진 아시죠? 대상포진. 대상포진에 걸리신 분들에게 술을 담궈서 이게 드시면 아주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제가 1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난주를 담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대상포진 걸리신 분에게 술 담금술을 선물을 해서 효과를 봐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고맙다고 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혈관에 엄청 좋습니다. 혈관에 혈관 벽 내에 떡졌다고 하죠. 떡졌다고 그러는데 혈전 덩어리를 삭혀서 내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까지 아주 엄청 탁월합니다. 아, 여기 또 하나 있네. 예쁘다. 여기도 있습니다. 아, 여기도 있는데요. 제가 몸에 좋다고 해서 너무 과하게 채취하려고 하진 않습니다. 사실은 이게 이 난주 담그는 방법은 뭐 그리 어렵지 않아요. 그냥 세척해 가지고 세척해서 건조를 합니다. 건조를 해가지고 이제 그것도 햇빛이 들지 않는 응달에다가 안방에서 해도 되고 거실에서, 거실 따뜻하잖아요. 그런데 널어놨다가 이제 이 파란 색깔이 이제 없어지고 건조가 어느 정도 되면 그때 술을 담그면 됩니다. 나중에 제가 이 난으로 술 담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한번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제 난을 찾아서 이렇게 채취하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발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이제 갈대밭으로 변했습니다. 갈대밭으로 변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니시겠지만, 예, 이런 산행을 하면서 과자 봉다리, 그 다음에 또 음료수병, 물병, 예, 드셨으면은 다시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다시 회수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진짜 사실 한두 개씩 있으면 굉장히 보기가 싫어요. 아, 여기까지도 저거는 뭔지 미치겠다. 이거 뭐야? 아, 여기다가 누가 무엇을 막을 지었었는가 본데? 응? 이것도 사실은 쓰레기인데 참 어이가 없네. 여기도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꽃대가 올라왔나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채취하지 않고요. 이제 술 한 병 담을 만큼의 이제 춘란을 채취를 했습니다. 이제 채취하는 모습은 여기까지만 올려드리고요. 여러분들 언제나 모든 산행은 언제나 힘이 듭니다. 산을 그렇게 아무리 많이 타고 그리고 다니더라도 또 힘이 듭니다. 아따, 이게 철진한 버섯. 이게 넉다리 버섯이라고 그러는데요. 네, 이게 식용은 식용인데 <laughs> 맛이 어떤 맛인지 하나도 없어요. 맛이 없습니다. 아무 맛이 없습니다. 이만큼이면 술 담는데 충분할 것 같아서, 자, 이놈만 채취해갖고 가서 술을 담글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담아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담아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